한경봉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서면서 참담함을 넘어 분노를 느낍니다. 의회가 스스로의 품격을 짓밟고 최소한의 윤리적 기준마저 무너뜨리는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동료 의원을 공개적으로 비하하고 모욕하는 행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윤리특별위원회에서는 공개 사과라는 한심한 결정으로 이를 덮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회의에서는 징계조차 하지 않기로 결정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넘어가자는 것입니다. 의회가 동료 의원을 향해 모르면 공부해야지 라고 고성을 지릅니다. 비난하는 행위를 용인하는 것입니까? 이 자리는 서로를 존중하며 건전한 토론을 통해서 시정을 논의하는 것이지 의원 간 막말과 인격 모독을 해도 괜찮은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이 결정은 명백하게 그런 행위를 용납하고 조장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불과 한 달 전 동일한 이유로 한 의원이 출석정지 3일의 징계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한 달 만에 똑같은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번에는 징계조차 없이 마무리된다? 이게 과연 공정한 결정입니까? 도대체 윤리위원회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징계를 받는 사람 따로 있고 빠져나가는 사람이 따로 정해져 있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징계 회피 과정에서 민주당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이 동료 의원들에게 전화를 돌려 징계를 막으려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묻겠습니다. 의회 징계 절차가 특정 정당의 지시를 받는 것입니까? 의회가 정당의 하청 기관입니까?
윤리적 판단마저 특정 정당의 이해관계에 따라 좌우되는 현실, 이것이 진정한 의회입니까? 오늘 이 결정은 단순히 한 의원의 징계를 넘어 의회가 스스로의 존엄과 가치를 내팽개친 치욕적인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앞으로 의회에서는 어떤 막말과 비방이 오가든 아무도 징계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동료 의원을 모욕해도 죄가 없다고 하는 선례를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저는 이 사안을 결코 묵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의회가 특정 정당의 압력에 의해 좌우되는 모습을 끝까지 파헤칠 것이며 이 부끄러운 결정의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것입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께서도 오늘의 결정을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이 순간부터 저는 의회의 품격을 지키기 위해, 그리고 잘못된 결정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오늘 이 결정이 의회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오점으로 남을 것임을 분명히 밝히며 이 사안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